저희가 지금부터는 지난 5개월 동안 멜버른에 지내면서 그때 lockdown 시절에 진짜 아무데도 나가지 못하고 되게 우울했거든요. 그동안 함께 지냈던 룸메이트들 이따 저녁에 만나러 갈 건데 걔네들한테 줄 선물을 지금 이 피츠로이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그때 진짜 우울해서 그 친구들 없었으면은 한국 돌아갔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5개월을 거의 갇혀 있었는데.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
I'm gonna send you.
Baby.
Baby.
The baby kitty.
Exclusive outlets.
Oh, cool.
Incentivizes you to but just
Have you guys seen Shrek?
Oh, and
Trying to hide the haircut.
지금 선물을 사러 여기 근처에 마켓이 있어서 그 마켓으로 가는 중입니다. 지금 마켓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실내도 있습니다. 힙한 피츠로이 주차장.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분위기가 좋다. 피츠로이 중심입니다. 딱 여기가 제일 중심이죠. 요 사거리가 피츠로이 제일 중심입니다. 식물을 좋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아마 선물로 루지는 식물을 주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정집 같은 곳 안에 식물을 이렇게 해놨네.
선물 하나 일단 샀습니다. 저 hanging plant, 토미가 좋아하는 식물. 친구들 두 명은 이 tea glass를 사줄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친구들 선물 사러 에이솝에 들어가는 중입니다. 선물 사서 지금 순이 선물 하나 사러 러쉬로 또 가고 있는 중입니다.
나는 레디거?
멜버른 센트럴 러쉬 도착했습니다. 러쉬 뭐 한국이랑 똑같겠죠? 오늘 저희 숙소에 욕실이 있어서 욕실에서 bath bomb 좀 해야겠습니다.
Too easy, just over there. Go ahead when you're ready.
이제 저 플린더스 스트리트 통해서 오클리까지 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 살았던 동네 이름이 오클리인데 이제 거기까지 갈 기차를 타러 저희는 저 6, 7번 게이트 파킨햄, 크랜번 둘 중에 하나로 가면 됩니다. 이게 오클리 라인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뭐야 저 도마뱀. 어휴. 그러니까 플린더스 스트릿은 지하철역이고 서던 크로스역은 기차역이죠. 아무리 멜버른이 지금 코로나 free 지역이라고 해도 이렇게 대중교통 안에서는 마스크를 써줘야 됩니다. 멜버른 교회의 풍경입니다. 지금 오클리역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작은 역이죠. 여기 사실 맘만 먹으면 뭐 플린더스는 모르겠는데 플린더스 말고 다른 기차역 사이사이 그냥 안 찍고 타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막히는?
양심에 맡기는 호주 메트로. 고양이들 선물 사러 마트에 들어왔는데 없던 매장이 생겼습니다. 여기 옛날에 공사 중이었는데 오픈했네요. 6개월 만에 오니까 이런 것도 바뀝니다. 지금 친구들 집까지 걸어가는 중입니다. 친구들 집이 대로변에 있어서 금방 찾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워낙 자주 다니는 길이라.
이리 와봐.
오, 대박! 도착했습니다. 오!
나온다.
Hello! Welcome back! Little old Melbourne.
I'm taking video.
Hey, Key.
Yeah.
How you doing? Welcome back.
Oh, different.
Yeah. Let me talk about later. Yeah.
Tommy, <laughs> I'm taking video.
We have this beautiful land though.
어, 쿠파랑 통키가 보고 싶었는데 쿠파가 죽었답니다.
I'm really sad.
Oh, really sad.
Compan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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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quit the job.
Yeah.
Yeah, ages ago.
Yeah.
88.
Ah, 8 years ago. <laughs> Oh, Tiffany.
<laughs> Oh, it is a hanging plant.
Oh,
So yeah.
bro, you didn't need to do this. You're so kind.
Hello, oh my god. <laughs> Oh my god.
Hello. Good to see you.
토미는 오늘 일하러 나갔고 친구들하고 같이 밖으로 저녁 식사하러 나가기로 했습니다.
Surprise. I was like looking and I was like, whoa.
Yeah, go ahead. It's
여기가 저희 옛날에 지내던 숙소.
It's not as messy as mine, don't worry.
Oh, it's bring back.
지금 오클리 시내에 있는 깔리메라라는 식당에 친구들하고 같이 왔습니다. 오늘 저녁에 사람 진짜 많네요. 슬로바키아 식당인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음식을 주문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처음에 나온 모르겠어요. 이름 모르겠는데 빵이랑 dipping 소스가 나왔습니다.
This is pita, right?
나?
Pita bread.
Pita bread 메뉴가 나왔습니다. 샌드위치였네요. <laughs> 지금 다 먹고 디저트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친구들이랑. Oh my god. 제가 오클리 살 때는 코로나 시절이라 이렇게 사람이 많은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와, 오늘 사람 진짜 많네요, 동네에. 와, 근데 이게 원래 오클리 모습이래요. 저희 살 때는 진짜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와, 오클리 지금 엄청 핫하네요. 지금 디저트 카페 와서 케이크 같은 거 먹으러 왔습니다.
3 years. I like with Lamina. Yeah.
Yeah, that was really lovely day.
If you do your farm work again.
<laughs> 안녕.
Okay. If you come and see.
See ya.
See ya. Take care.